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셉이야기 영어로 통독 암송 얼마나 재밌습니까? 어떤 사람들 얘기는 주말 드라마보다 훨씬 더 재밌다고 하던데 5권까지 해가지고 요셉이 베냐민을 봤잖아요. 끌어안고 뭐 회포를 나누진 않았지만은 이게 봤어. 갈수록 지금 재밌어지는데 그 다음부터 6권부터 10권까지로 B세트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뭘 해야 되냐? B세트를 준비하셔야 돼요, 교재를. 이게 10월 4일까지 끝나고 그 이후로는 B세트로 넘어가거든요. 6권으로. 그런데 그 사이에 뭐가 껴있냐고 하면 추석이 껴있어요. 배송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미리미리 교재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 교재 없이 공부할 생각은 처음부터 하지 마세요. 교재 없이 공부하는 사람은 무기 없이 전쟁터 나가는 사람하고 똑같아. 읽어보고 교재 안에 단어도 다 설명이 돼 있고 박자 맞추는 것도 다 있고 쓰기도 있고 퀴즈 문제도 있고 별거 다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이게 내년 5월까지 가요. 5월까지 재미나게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교재는 어디서 준비하냐 하면은 여기 보면은 교재 주문 jebs.kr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서 하셔도 되고, 나는 그런 거 잘 몰라 하시는 분은 아주 간단하게 교재를 구매하는 방법이 밑에 댓글창에 첫 번째 댓글창에 들어가면은 아예 링크가 나와 있어요. 그거 한번 콕 찌르면은 곧바로 주문창으로 들어갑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잊지 마세요. 지금 A세트가 1권부터 5권까지 하는데 나는 교재 없이 했다 하시는 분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A, B세트 한꺼번에 구매하시면은 또 잘해주니까 그래서 빨리빨리 준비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요셉이야기 다 함께 구호해 주실까요? 준비 시작. 성령 충만 영어 능통 와.